주여 나의 마음이 심히 곤고합니다. 내 영혼 붙들어 주소서. 죄로 가득한 내 맘 더러운 내 영혼을 주여 돌아보소서. 내가 종일 눈물로 밤을 지새며 주의 은혜와 긍휼 기다립니다. 주의 얼굴 내게로 돌이키소서. 나를 돌아보소서. 나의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직한 영혼을 창조하소서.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멀리 멀지 마시고 구원의 그 기쁨 다시 내 안에 회복시켜 주소서. 하나님 원하시는 제사 상한 심령이라. 하나님 원하시는 제물 찢겨진 심령이라. 나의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직한 영혼을 창조하소서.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멀리 멀지 마시고 구원의 그 기쁨 다시 내 안에 회복시켜 주소서. 구원의 그 기쁨 다시 내 안에 회복시켜 주소서. 회복시켜 주소서.
아멘. 우리 찬양대 잠깐 자리에 서 계시죠? 예. 어, 카리스 찬양대가 어, 오십이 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함께 잘 섬겨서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또 우리 성도들에게는 아름다운 어, 찬양을 나누었습니다. 우리 자리에서 한번 성도님들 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셔서 어, 한 해 동안 하나님 앞에 찬양 잘 준비하여 드린 우리 카리스 찬양대에게 큰 축복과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